배우 유주은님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입니다. 배우 유주은님의 사망 소식은 고인의 오빠 유한 씨가 팔월 이십구일 인스타그램에 부고 소식을 전합니다. 유한 씨는 고인의 유서를 공개. 그리고 사망 원인 또한 유서를 통해 짐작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극단적 선택 이천이십이년 팔월 이십구일. 중인가 이곳을 떠나 편한 곳으로 갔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은 주은이 가는 길 인사 부탁드립니다. 주은이의 마지막 부탁으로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공개된 유서는 눈물의 가족 걱정입니다. 먼저 가서 미안해. 엄마 아빠 할머니 오빠 제일 미안해. 마음이 내 마음이 살고 싶지가 않다고 소리를 질러. 내가 없는 이상이 어쩌면 허전하겠지만 그래도 씩씩하게 살아줘. 내가 다 지켜보고 있을게. 이렇게 시작하는 유서의 원문은 연기가 너무 하고 싶었다는 그녀. 전부고 일부인 연기. 쉽지 않은 도전. 소중한 인연에 대한 감사를 마지막까지 표현하고 간 그녀. 구구절절 아픔이 묻어나서 더욱 안타깝습니다. 꿈이 많을 나이. 과거 인터뷰를 돌아보고 싶네요. 그녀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사 학년 휴학 중에 그는 꿈 많은 연기자라며 자신을 소개. 유주은은 사실 연출가의 꿈을 키우다 배우로 방향을 틀었고 고등학교 시절 우연히 접한 연기에 푹 빠져버렸다고. 제가 계원예고 연극영화과 출신이다. 영화 연출을 전공하던 중 연출을 하기 위해서 연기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우연히 연기를 하게 됐다. 하고 보니 정말 재미있었다. 그래서 연기를 전공해야겠다고 마음 먹게 됐고 한예종에서 연기를 전공하게 됐다. 연출가의 재능이 없어 연출가의 꿈을 접었다는 유주은은 빅포레스트로 데뷔하게 된 것은 정말 예상치 못한 뜻밖의 순간이었다고 털어놓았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오디션을 보게 됐다. 대본, 시놉시스도 사전에 받지를 않았다. 오디션 현장에서 대사 받고 오디션을 봤다. 급하게 뜻밖의 하게 된 오디션이었다. 운이 좋아서 참여하게 됐다. 뜻밖의 선택을 받았지만 결과는 기대 이상이었다. 캐시 역을 맡은 유주은은 거침없고 도발적인 표정과 대사로 극적 재미를 불어넣었다. 시청자들의 호응도 제법 있었다.
이 같은 반응에 감사하다며 머쓱해하는 유주은은 자신의 캐릭터에 푹 빠져 있었다. 캐시가 사채업자인데 자기 일에 굉장히 충실하다. 또 기죽지 않는 모습, 상사들 앞에서 당당한 게 저와는 조금 다른 모습이어서 굉장히 좋았다. 또 꾸밈없이 자신을 드러내는 모습이 마음에 들었다. 빅포레스트는 신동엽, 정상훈, 최희서, 전국환 등 연기로 인정받는 이들이 대거 출연. 신인 유주은에게는 선배들과 호흡이 부담스러울 법도 한 상황이었겠지만 배운 게 많다고 좋아했다. 특히 신동엽과 만남에 대해선 위로를 받았다고 했다. 사실 부담감은 컸다. 촬영장에 가면 재미있고 즐거운 일이 많지만 압박감이 있다. 제가 아무래도 신인이다 보니까 선배들에게 민폐를 끼칠 것 같았다. 캐릭터를 어떻게 표현할까 하는 부분에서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현장에서 신동엽 선배를 보면서 많은 위로를 받았다. 왜냐면 대선배인데 저보다 더 스트레스에 휩싸여 있었다. 진지한 모습으로 연기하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다. 그런 진중한 모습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많은 위로가 됐다. 또 동엽 선배가 씬마다 아이디어를 많이 줬다. 오 회 때 내용이 아보카도 금융의 워크샵에서 캐시가 다니엘 제갈 부장을 보고 그냥 쓱 피해가면 재미있겠다는 아이디어를 제공해줬다. 소소하지만 화면에 나오는 상황들이 재미있었다. 감각적인 타이밍에 대한 도움을 많이 받았다. 함께 하는 분들과 호흡이 정말 좋았다. 촬영 전에 재미있는 아이디어도 많이 나왔었다. 되게 감각적인 게 많아서 촬영 때 좋은 시너지가 있었다. 현장에서 순간 나오는 개그 코드도 있었다. 그런 부분들을 시청자들께서도 잘 봐주신 것 같다. 아름답게 세상을 살고 가신 배우 고유주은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